초록아 언제 도착해? 아직 한참 많이 남았어. 아, 빨간불이네. 곧 바뀌겠지? 아! 아니, 뭐야?
아, 씨, 뭐. 아, 이제 유타! 아이, 진짜. 아이, 저 자식이, 씨.
왜 우리는 평화로운 날이 없냐? 그러게.
응, 너 뭐, 아우, 진짜 데자뷰냐, 데자뷰? 너 또 왜 나의 길을 막고 있냐고 못 할 거지? 아니, 네가 길을 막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쌉소리 하네. 우회전을 할 때는 당연히 속도를 줄여야 될 거 아니야. 아, 그건 내 할 바 아니고. 아!
어우, 드디어 참교육을 당했네.
아! 아유, 저 강령약강. 세상에 말세요, 말세.
그냥 가자.